안녕하세요, 아이콘 컴퓨터 정팀장입니다. 네, 오늘 고객님께서는 유튜브를 보시고 저희에게 조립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도 먼저 해주시고요. 그리고 얼마 안 되는 영상이지만 봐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고객님 PC 온라인으로 견적 금액 한번 확인해보고 바로 조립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가성비 킹 CPU 3600으로 조립이 진행될 겁니다. AMD 3600이고요. 그리고 메인보드는 마지막 남은 재고예요. 터프 프로를 고객님께서 사용하시게 되셨습니다. 네, 터프 프로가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메모리는 삼성전자의 8기가 2개 해서 총 16기가가 적용이 될 겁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RTX2070 SUPER EX 블랙 모델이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케이스는 이제 J700을 선택하셨다가 J700이 품절이 됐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대양의 ME NO.8 RGB 강화유리 블랙 모델로 적용을 시켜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파워는 처음 소개해드리는 파워예요. 쿨러마스터에 고객님이 직접 요청해주신 처음 소개해드리는 파워, 쿨러마스터의 750W, MWE 750W가 적용이 될 겁니다. 그리고 쿨링을 책임질 CPU 쿨러는 오늘도 잘만의 CNPS 10X OPTIMAⅡ 블랙 모델입니다. 오늘 케이스 상단 팬 2개 따로, 140mm 팬 2개 따로 추가해 주셨고요. 네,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PU를 조립을 해주겠습니다. AMD CPU는 CPU를 이렇게 소켓을 들고 살짝 놓아주면 됩니다. 끝났습니다. 오늘도 잘만쿨러 써줄 거기 때문에 가이드를 분해해 줍니다. 앉아서 조립하는 건 진짜 힘든 것 같은데. CPU 서머를 이렇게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짜주시고, 가이드는 미리 조립을 해놨습니다. 쿨러를 결착을 해줍니다.
전동이 제 말을 잘 안 듣네요. 메모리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드 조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찍고 있었네. 파워입니다. 네, MWE 750 화이트. 저희는 항상 조립을 할 때 파워를 먼저 케이스에 체결을 해줍니다. 이유는 사용해보지 않은 케이스들은 그 상단에 보조 사핀을 뒤쪽으로 뺄 수 있는, CPU 보조 사핀을 뒤쪽으로 뺄 수 있는 부분이 좁은 케이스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케이스들 때문에 파워를 먼저 정착을 하고 CPU 보조 전원을 빼놓고 시작을 합니다. 이거는 조립하실 때, 셀프 조립을 하실 때도 팁이 되실 수 있어요. 만약에 먼저 조립을 해놓지 않고 보드 먼저 결착을 시켜주면 간혹가다 CPU 보조 전원 빼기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리 조립해둔 보드를 케이스에 장착을 해줍니다. 케이스에 보드 장착하실 때는 후면에 배기팬을 빼놓고 진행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보드 장착하는데 이렇게 터프처럼 방열판이 크고 플라스틱 방열판이 붙어있는 보드들은 장착이 조금 어렵습니다. 상단 배기용 추가 팬 2개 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대양 케이스는 ME NO.8 케이스는 지금 기본 번들 팬이 140mm예요. 그렇기 때문에 140mm의 번들 팬 총 6개가 달리게 되면 쿨링 성능이 어마어마해지겠죠. 다음은 그래픽입니다. 그래픽을 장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보는 그래픽이지만 2070 SUPER 정말 크네요. 대양 케이스는 riser 카드를 쓸 수 있도록, 이게 세로로 그래픽을 꽂을 수 있도록 가이드가 있네요. 물론 riser 카드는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선 정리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조립이 다 끝났습니다. 이 선은 고객님께서 SSD를 가지고 오시면 이렇게 장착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빼놓은 겁니다. 이 선 정리는 뭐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뭐 트레이도 넓고 해서 괜찮네요. 네, 강판이 굉장히 좋습니다. 케이스는. 이제 뚜껑을 덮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이 완성되었습니다. 전원을 한번 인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예쁜가요? 저는 안 보입니다. <laughs> 네, 저는 이미 조립을 해봤기 때문에 예쁜 거를 알 수 있고요. 지금 여기 상단에 팬이 두 개가 추가되어서 총 6개의 팬이 장착이 되었죠. 이게 140mm 팬이 6개이기 때문에 쿨링 성능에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CPU 쿨러가 지금 잘만의 CNPS 10X인데 이 auto RGB랑 잘만쿨러 RGB랑 정말 싱크가 맞는 것 같아요. 굉장히 색깔이, 네, 여기 빨간색 지나갈 때 여기도 빨간색이 같이 지나가요. 그러니까 맞춰놓은 듯한 느낌? 생각보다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전면부가 보시면 뻥 뚫려 있죠. 완전 다른 메쉬들과는 다르게 안쪽에 팬이 정말 잘 보여요. 그래서 이 바람이 통하는, 공기가 통할 때 훨씬 유리할 것 같습니다. 이 케이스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좋다, 극찬을 하는 이유가 있었는데, 이유가 그런 점인 것 같아요. 제가 조립을 해보고도 굉장히 괜찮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많이 사용할 것 같고요. LED를 퍼포먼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LED 변경은 가능하시고요. 제가 알기로 모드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은 black and white보다 처음에 나왔던 이 순정 RGB가 잘만 쿨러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느낌입니다. 네, 케이스는 굉장히 큽니다. 많이 쓸 것 같아요. 저도 앞으로. 다음에는 화이트 버전을 한번 들고 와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케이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조금이나마 해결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잘만과 이 대양의 ME NO.8 케이스 RGB는 잘 어울립니다. 블랙 컨셉 잘 어울립니다. 네, 한 번쯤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